어?
되는데?
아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여기 보스
내려가도 돼 여기? 여기 내려가도 돼?
있는 보스 있는 대로 내려와. 얘 공격 안 해 바로. 어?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내려 아니 데이야 내려가라고 했더니 떨어지면 어떡하노 게이야. 내려가라고.
오록은
좀 올라가.
그러니까 태초가 올라가는 걸 봐가지고 지금.
그거 지금도 딸 수 있잖아요.
네, 그러니까. 근데 진짜 귀찮다고 밀어놨으면 손해봤을 것 같아요 이거.
그렇죠.
전 언젠가 그거 따로 가야 돼. 존나 귀찮아가지고 안 해가지고.
살아있는데? 뭐야?
그러니까 의체나 그런 건 별로 안 땡기는데 이거 함선은 너무 땡김.
각자 열쇠를 지켜달라는 것이 골자였습니다. 첫 번째 등장한 세븐스타즈는 다크니스. 쇼와 하야토를 인질로 잡고 주다이에게 듀얼을 신청합니다.
뭐 이거 어디 갔어 이거?
여기 어디 갔어?
뭐 이거 어디가?
기다리면 갑자기 나와요.
뭐야 돌려줘요.
기다리면 갑자기 나와요. 아직 한 명 안 와서 그럴
제가 안 가서 그럴 거예요.
아
지금 저거 기갑단 계급 대승이
아이 씨발.
뭐야?
뭐.
아니 뭔데.
아니
아니 이거 먹고 엉덩이로 황금 촉속이래 씨.
아니 제가 저 그러면 신화가 분출할게요.
아! 어? 그런 거 아니야?
어?
그틀로.
오케이. 아, 나
내가 들어갈게. 내가 들어갈게. 내가 들어갈게.
오케이.
이랑 깨반을 헷갈렸어.
아 이쪽이 아니구나.
이쪽.
어.
이제 슬슬 용사 확인.
프리즘 한 명 들어가죠.
프리즘 해줘 들을게. 그 만세 빛 어둠이야.
어둠이야? 오케이.
아.
크툴루 쪽 피라미드.
확인했어.
쪽 피라미드.
프리즘?
프리즘 나오는 중. 프리즘
어둠.
아, 저
용사.
시즈머신.
맞아.
시즈머신 그거 그 위에 몰락자 대장이 기타 들고 연주하는 컨셉 아트 있었어.
오 씨.
와 매드맥스.
팩트 다.
와 매드맥스다.
매드맥스 몰락자 버전.
망한 애들이니까 매드맥스가 맞지 않나.
기억할게.
여행자가 거대한 기계가 날 봤어.
네,
근데 캐레 제왕 애들 어떻게 됐어요?
아무것도 안 남을 때까지 싸우라. 아군이 전투에 복귀했어. 1분 남았다, 친구. 저기 한 명만 남았다. 상대가
오, 씨.
저기 한 명만 남았다.
어딨어?
적이 널 엎드리고 정말이지.
어 뭐야 세리아야? 사러 가야지.
빠바바바바바바.
그녀의 이름은 세디아야. 그녀는 그러지 않겠지만 넌 자비를 베풀어야 해.
자비 납탄. 아 저거 나 <laughs> 주량 우주량에서 나오는.
감자. <laughs> 감자.
깨깨 꾸까꿍까 짜짜투 빠빠빠.
에!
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.
뭐야 뭐야 뭐야.
뭐고 뭐고.
리볼버총이 아직도 없었어요?
네.
맞았다 맞았다.
그거 의외네.
헤드 못 맞췄어.
천천히 천천히.
중국.
나이스. 오야 뭐야.
뭐야? 뭐야?
똑똑한데. 참 좋네. 다 좋은데.
다 좋은데 지금 더럽게 안 나온다 진짜.
1분 남았다, 친구.
와우.
뭔가 잘못됐는데. 아, 저는 오늘 뭐지? 유저 한 명이 접게 될 것 같아요. 높은 확률로.
<laughs>
내가 될 수도 있다. 잘하면.
야 카운터 안 쓰냐? 너 어디 가냐? 너 어디 가냐?
너 넘어서.
어이가 없네.
아 진짜.
아직 시제품 사진이나 상품 구성, 그리고 가격과 발매일 등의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고요.
하고.
아무튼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판 지구연방의 핵심 시설 중 하나인 지구연방 총회가 서아프리카 지역이긴 한데 이곳과 서던크로스 부대의 연관성을 부여하기에는
이제 밖에서 할 일이 전부 다 끝나가지고 아쉽게도 끝난 거지만 그래.
아쉽게.
안 보여. 잡은 건가?
어? 뭐야?
잡았어요? 왜 어디 갔어? 반납해서 그런가?
뭐야 미친 미친놈 뭐야 미친놈 뭐야 이거.
아, 뭐야 놀래라.
오케이 나이스.
뭐야 쟤네 왜 저래?
일단 둘 다 필살기 피긴 해요. 아이고. <laughs> 이게 터지네.
나 억울함. 팀.
진짜 너무 더러워.
그리고 거기 인터넷 족같지 않아요?
어디요?
중국이요. 그 막 검열 같은 거 그런 거 심하고.
아 유튜브 그때는 유튜브가 없어서 잘 몰랐는데 저는 뭐 인터넷을 쓰던 시절이 아니니까.
아 좀 어릴 때구나.
네, 어릴 때라서.
동의를 해야 된다. 전화번호랑 싹 다 그런 거.
맞아. 연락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.
말이 안 돼, 진짜.
아까 잠못
뭐 충전광탄이나 충전광탄이 제일 무난하죠? 아니면은 뭐 추적 모듈
그 왕입 마냥.
자체에 추적 모듈이 없어가지고.
아 그러네. 왕입은 그게 됐잖음. 자체에 있잖아요 왕입은.
네.
밑에 밑에.
에이? 뭐 여기 분명 파란색이었는데?
또 그림자 사격을 이발.
이건 솔직히 못 참거든요. 하나만 잡아도 개이득이. 앞만 봐도
아까 많고 나오면
다 15개 들고 있는데.
빵.
아 나이스. 너무 달아. 중탄 나이스. 너무 달아.
양반님 저희 같이 넣죠.
Yes.
반납해요. 예, 그냥 반납하면 될 듯.
저희 같이 넣으면 돼. 우리 둘 다 12개 있어. 하나 둘 셋. 그렇지.
나이스.
예.
야 이건 씨 진짜 상대 게임하기 싫겠다 이건. 점프맵이네.
아닌가?
초자 쐐기 빛.
여긴 숭배고.
빛이 어디지?
여긴 숭배. 빛은 저기 잡몹 처음 나오는 곳.
뭐?
혹시 숭배 쳤냐?
뭐야?
됐다.
바릭스가
찾을 수 있을 거다. 사바툰이 각성자에게 억류되어 있던데 그걸 본 적이 있겠지.
수호자, 사냥이 시작됐네. 자네가 사냥감이야.
하지마.
그래, 내 정보원은 그녀가 탈출하기까지의 모든 사건이
사냥이 시작됐다. 저들에게 내 무력을 보여봐라.
경이 떨어지는 소리
이 맛을 다시 못 어떡하지?
따따따따따.
어?
왜 라칸님 나라?
약점이지 솔직히.
약점.
도전자의 모든 걸 몰아준.